미스터트롯 쓰리에서 가장 눈에 띄는 사람을 고르라면 역시 김용빈일 것 같은데요. 뽀얀 외모에 쏠릴 법한 시선을 한층 원숙하고 절제된 감성으로 자신만의 소리 길로 이끄는 것도 그의 노래를 두 번 세 번 듣게 하는 강점으로 꼽힙니다. 음절마다 강약 조절을 해내며 감정선을 부여하는 뛰어난 곡 해석력은 물론 노래에 맞게 변화하는 음색도 완벽주의 김용빈을 읽어낼 수 있는 부분이죠. 화려한데도 장식적인 기교로 층층이 덮어놓은 게 아니라 밑바닥부터 빠짐없이 골조물을 쌓아놓아 살짝만 변주해도 바로 만개한 듯 꽃피우는 게 김용빈인데요. 곡 분위기에 맞게 달라지는 눈웃음부터 특유의 입꼬리, 손끝 발끝으로도 전해지다 못해 넘쳐흐르는 끼는 그동안 응축된 그의 무대 실력이자 누구도 쉽게 따라 할 수 없이 내재된 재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김용빈은 그동안 여러 경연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실력을 쌓아왔으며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에서는 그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고 있죠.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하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중인데요. 김용빈의 독특한 음색과 묵직한 감성의 표현력은 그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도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죠. 김용빈의 무대는 매번 특별함을 더해가고 있는데 그가 부른 애인은 애절함을, 이별은 아련하고 초연한 감성을, 꿈속의 사랑은 청순한 섹시미를, 연인은 처연한 감성을 담아내며 각각의 곡에서 다양한 감성으로 감동을 느끼게 해주죠. 이처럼 다양한 감정 표현은 그의 고운 외모와 반전의 강렬한 중저음이 조화를 이루어 매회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는데요. 김용빈은 어린 나이부터 트롯 신동으로 활약하고 지금까지 활동하는 나이는 어리지만 중견 가수급의 실력과 경력을 갖고 있죠. 김용빈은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오랜 시간 능력을 쌓아왔는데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천사 년 남인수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았으며 당시 심사를 맡은 원로 음악인들로부터 몇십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천재성을 지녔다는 극찬을 듣기도 했을 정도로 유명했는데요. 그의 노래 인생은 다섯 살 때로 거슬러 가는데 흥이 넘치는 할머니를 따라 가수 남일의 빨간 구두 아가씨를 열창하는 손주가 하도 귀여워 할아버지는 당시 영업용 노래방 기기를 집안에 설치했는데요. 손주는 놀이터도 안 가고 마이크에서 손을 떼지 않았다고 하죠. 그리고 김용빈은 일곱 살 때 대구 지역 모 백화점 노래자랑에서 상을 받은 후 전국을 돌며 각종 행사에 출연했는데요. 그리고 초등 육 학년 때 공식 일 집을 냈고 이천십이 년 보고 싶어서란 대표곡이 들어있는 이 집을 내기까지 했는데요. 일찍부터 유명세를 겪었지만 공중파 방송의 벽은 높았습니다. 가요 무대는 단골로 나가고 얼마 전 케이블 방송 트로트엑스에도 출연해 깜짝 관심을 모았지만 대중의 이름을 알리기엔 역부족이었죠. 하지만 유지우는 유명해지는 것도 좋지만 트로트를 부를 수 있다는 게 훨씬 더 좋다며 여유를 보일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에스엠엔터 이수만이 유지우가 노래하는 거 보고 아이돌 해보자며 몇 번이나 전화를 하기도 했다고 하죠. 하지만 유지우는 다 거절했다는데요. 아이돌이 되면 금방 주목받겠지만 트로트를 못할까 겁이 났기 때문이었죠. 평소에는 조용한 편이라는 김용빈은 할머니가 미용실을 하셨기 때문에 트로트를 자꾸 듣게 돼서 우연치 않게 가수의 길에 들어서게 됐는데요. 어릴 때 부모님이 바쁘셔서 친할머니 손에서 자랐는데 친할머니는 고박춘섭 선생님이 트로트 가수로 데뷔시켜주겠다고 할 만큼 노래를 잘하셨었는데 당시엔 트로트 가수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아서 결국 가수로 데뷔하지 못하셨지만 엄청난 실력자였죠. 그 때문인지 어렸을 때부터 친할머니가 트로트를 많이 들려주셨다는데요. 친할머니의 영향 때문인지 네 살 때부터 글씨는 몰라도 트로트를 곧잘 따라 부르고 외운 난 사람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최근에는 트로트가 내 운명인가 싶은 생각도 자주 한다는데요. 하지만 트로트 신동으로 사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학창시절을 남들처럼 보낼 수 없었고 변성기 때는 트로트를 못할 뻔한 고비도 겪으며 어려움도 있었지만 아픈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트로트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트로트를 평생 할 거라는 생각으로 위기도 이겨낼 수 있었죠. 할머니 꿈이 가수라 그 꿈을 이루려 한다며 할머니를 향한 남다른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할머니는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쓰리에 출연한 것도 못 보고 병환으로 돌아가셨는데요. 한 육 개월, 칠 개월을 아프셨는데 나중엔 걸음도 불편한 와중에도 김용빈을 보겠다고 힘든 걸음을 이끌고 아침마당까지 왔다고 하죠. 그러면서 김용빈은 할머니를 위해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것이라 다짐했는데요. 이번에 김용빈이 부른 A는 유튜브 조회수 무려 오십육만 회로 댓글만 이천 개가 넘는 엄청난 반응으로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이번 미스터트롯 지는 김용빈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김용빈은 오라트를 받으며 당연하게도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 김희재는 진짜 너무 늦게 나오신 것 같다고 했는데요. 사실 시즌 원 때 자신이 신동부가 있었는데 그때 김용빈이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의 실력을 평가했는데요. 김희재는 자신이 트롯의 꿈을 꾸고 달려갈 때 투톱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양지원과 김용빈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비교가 안 돼요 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했는데요. 김용빈과 양지원은 어린 나이에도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고 자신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을 달리고 있었는데 모든 신동들의 롤모델이 김용빈이었다며 김용빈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이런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오니 많은 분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굳건히 응원투표 일 위를 하고 있는데요. 김용빈의 공식 팬카페 사랑빈 회원 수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 기준 천사백칠십이 명에서 방송이 시작된 십이월 십구일 이후 일주일이 채 안 된 십이월 이십오일 육백칠십 명이 늘어난 이천백사십이 명을 기록하더니 구 회가 방송된 이월 이십일 오후 열 시 칠천오백팔 명을 넘어섰죠. 이 개월 만에 육천 명 이상 늘어난 수치인데 오는 삼월 십삼일 결승까지 한 달여 남은 기간 동안 얼마나 더 많은 확장과 유입을 일으킬지도 기대가 되는데요. 방송 당시 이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며 큰 인기를 누렸던 미스터트롯 출연진과 비교해도 빠른 성장세인데요. 우승자인 안성훈은 경연 시작 당시 공식 팬카페 후니애니 회원 수 삼천여 명에 팬덤에서 최종 결승전 즈음 칠천여 명을 돌파했죠. 이번 무대 역시 많은 팬들을 끌어들였을 것 같은데요. 김용빈은 레전드 무대를 선보이며 준결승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한승기의 연인을 선곡한 김용빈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탄탄한 실력을 바탕으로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그의 애절한 목소리와 세련된 무대 매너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마스터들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 장윤정은 김용빈의 목소리에 윤기가 있고 풍성하며 섹시미가 있다. 그의 박자, 발음, 소리, 모션은 모두 매력적이다 이라고 평가했고, 김연자도 김용빈은 노래 해석력이 뛰어나다. 노래를 한 편의 드라마로 표현해 듣는 이들을 빠져들게 한다. 그는 우리나라 트로트를 이끌어가는 대표가 됐으면 한다 라고 극찬을 이어갔습니다. 극찬을 받은 김용빈은 천육백 점 만점 중 천오백사십이 점이라는 고득점을 기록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팬들은 김용빈의 무대를 두고 항상 마음을 울린다. 트롯이 예술임을 느끼게 해준다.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트롯의 진수를 보여준다 등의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광적인 반응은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쓰리의 독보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음을 방증하는데요. 그동안 김용빈이 트로트 가수로서 인정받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이 이제야 인정받는 것 같은데요. 뛰어난 외모만큼이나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니 진정한 트롯스타의 탄생이 임박했다고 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김용빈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그의 음악이 대중에게 얼마나 깊은 감동을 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미스터트롯 쓰리 최후의 왕관을 누가 차지하게 될지 그 결과는 곧 밝혀지겠지만 아무리 봐도 김용빈이 아닐까 싶네요. 김용빈의 남은 무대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